이 사진, 우리 가족 얼굴을 다 긁어놓은 이유가 뭘까요? 제인이 목소리를 떨며 내뱉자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처음엔 단순히 제인 개인을 겨냥한 협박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봉투에서 꺼낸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제인의 얼굴만이 아니라 가족 모두의 얼굴이 날카로운 도구로 훼손되어 있었던 것이다. 뺨과 눈, 입, 심지어 배경 속 희미한 형체들까지 긁혀 있었다. 피로 번진 흔적은 없었지만 그 선명한 흠집은 살아있는 사람의 존재를 지워버리려는 악의로 가득 차 있었다. 방 안은 숨조차 삼키기 힘들 만큼 무거워졌다. 도윤은 눈을 가늘게 뜨며 사진을 뚫어져라 바라보았다. 오성은 고개를 숙였고 승우는 의자에 앉은 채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같은 생각이 맴돌았다. 이건 단순한 장난이 아니다. 우리 모두를 없애려는 누군가의 선언이다. 제인은 목이 메어 다시 한번 말했다. 이건 단순히 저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가족 전체를 지워버리고 싶다는 뜻이에요. 그의 눈빛은 공포와 절망으로 흔들렸다. 누군가가 자신의 존재뿐 아니라 뿌리와 연결까지 뽑아내려 한다는 느낌은 그 어떤 위협보다 끔찍했다. 그때 구석에 앉아있던 기만이 낙서를 이어가다 말문을 열었다. 그는 여전히 사고 후유증으로 정신 연령이 어린아이 같았지만 가끔씩 내뱉는 말들은 모두의 심장을 움켜쥐게 만들었다. 세리가 나한테 봉투를 주면서 제인만 조심하라고 했는데요. 근데 사진이 이렇게 된 건 난 몰랐어요. 모두가 일제히 기만을 바라봤다. 그의 말은 의미심장했다. 세리가 기만에게 무언가를 시켰다는 것, 그리고 그 지시와 달리 사진은 훨씬 더 잔혹하게 변형됐다는 것. 방 안은 다시 침묵에 잠겼다. 도윤은 차갑게 물었다. 세리가 봉투를 주었다고? 직접 네 손에? 기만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고개를 끄덕였다. 응. 무서웠어요. 안 하면 혼난다고 해서. 제인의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었다. 세리가 자신을 겨냥했다는 사실도 충격이었지만 사진 속 훼손은 분명 세리의 의도보다 더 나아간 것이었다. 누군가가 중간에 더 손을 댔다는 뜻이었다. 오성이 낮게 중얼거렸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또 다른 배신자가 있다는 말이군. 그 말은 방 안의 모두를 전율하게 했다. 세리의 지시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났다는 건 이 집안 어딘가에서 또 다른 손이 작동하고 있다는 뜻이었다. 제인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우리 중에 누가 또 다른 배신자인 걸까? 나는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는 걸까? 그의 가슴은 두려움으로 조여왔다. 사진 한 장이 단순한 위협을 넘어 사람들의 신뢰까지 무너뜨리고 있었다. 기만은 다시 종이에 계단을 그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곁에는 아이처럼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혔다. 누구 또 있어. 짧은 글씨였지만 방 안의 모두는 그 의미를 이해했다.
세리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다. 김한이 머리 다쳐서 아무 말이나 하는 거예요. 왜 나를 범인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흔들렸고 목소리는 지나치게 날카로웠다. 승우는 세리를 똑바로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다. 누나, 정말 몰랐어? 김한이가 그냥 꾸며낸 말이라고 생각해? 세리는 대답하지 못했다. 무거운 침묵 속에서 방 안의 공포는 점점 커졌다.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다. 누군가 집안을 무너뜨리려는 거대한 의도가 숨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었고 그 범인은 여전히 방 안 어딘가에 있다는 의심이 피어올랐다. 정호성의 삶은 늘 그림자에 갇혀 있었다. 불길 속에서 도윤의 아버지를 두고 나왔던 날 이후 그는 끝없이 도망만 쳐야 했다. 숙자의 시선에서, 도윤의 원망에서, 그리고 자기 양심에서조차 숨었다. 하지만 최근 들어 그를 옥죄던 무게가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다. 이미 오성은 승우에게 친부임을 밝히고 그 비밀을 더는 감추지 않았다. 처음엔 승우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두려웠다. 혹시 거절하면 어쩌나 아버지라는 이름을 내칠까봐 밤마다 잠을 설치기도 했다. 그러나 승우는 깊은 혼란 끝에 결국 아버지를 받아들였다. 그것은 오성에게 예상치 못한 안도감을 안겼다. 단순히 관계가 회복됐다는 의미가 아니라 더는 숨지 않고 서야 할 이유가 생겼다는 의미였다. 게다가 미란과의 혼인신고까지 승낙받았다. 오성은 서류에 도장을 찍는 순간 가슴 속에서 묵직하게 내려앉아 있던 돌덩이가 조금은 굴러내려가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다. 숨길 게 없다는 사실은 오히려 무겁지만 동시에 견딜 수 있는 짐이었다. 그는 속으로 되뇌었다. 이제는 도망칠 수 없다. 과거를 정리하고 남은 가족을 지켜야 한다. 그의 앞에 도윤이 서 있었다. 도윤은 오성에게 단순히 조카가 아니었다. 그동안 오성을 향한 감정은 분노와 원망, 실망으로 얽혀 있었지만 지금은 달랐다. 도윤은 이제 복수를 원하지 않았다. 그는 아버지의 죽음이 제자리로 돌아와야 한다는 진실에 대한 갈망만을 품고 있었다. 삼촌, 도윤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다. 숙자를 법정에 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녀가 불길 속에서 도망쳤다는 걸 자기 입으로 인정하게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아버지를 두고 떠났다는 사실, 보험금을 가로챈 사실, 이걸 세상에 드러내야 합니다. 오성은 도윤의 눈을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분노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있었다. 오랫동안 증오 속에 살던 사람이 이제 진실을 통해 벗어나려는 결의였다. 오성은 마음 깊숙이 울림을 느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승우가 나를 아버지로 받아들였으니 이제는 숨길 게 없다.
숙자의 죄를 세상에 드러내자. 그녀가 직접 자기 입으로 말하게 만들자. 그래야 우리 모두가 다시 설 수 있다. 도윤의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삼촌을 향한 불신을 내려놓고 싶었지만 그간 쌓여온 세월의 무게가 쉽게 풀리진 않았다. 그럼에도 오늘만큼은 오성의 목소리가 달랐다. 도망치던 사람이 아니라 책임을 택한 사람의 목소리였다. 도윤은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좋습니다. 끝까지 가시죠. 이번엔 숨지 말고. 오성은 짧게 웃었다. 숨지 말고 그래. 우리 둘 다 숨지 말자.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달라졌다. 그동안 삼촌과 조카라는 이름으로는 좁혀지지 않던 거리, 서로를 미워하던 세월이 잠시 잦아들었다. 남은 것은 진실을 향한 같은 방향이었다. 옆에서 승우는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아직 마음속에 혼란이 많았다. 갑작스러운 친부의 고백, 그리고 그 고백을 받아들이기로 한 자신의 선택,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는 부담. 그러나 그는 알았다. 아버지가 더는 숨지 않겠다고 다짐했고 도윤이 분노 대신 진실을 택했다는 사실이 이 집안을 바꾸고 있다는 걸. 승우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저도 지켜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이제는 도망치지 않겠다고 하셨으니까. 저도 그 선택을 끝까지 확인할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확고했다. 오성은 아들을 바라보며 마음속에 또 다른 책임이 쌓여감을 느꼈다. 승우에게 아버지로서 당당할 수 있으려면 끝까지 도망치지 않아야 한다. 세 사람은 그날 서로 다른 자리에서 같은 결심을 품었다. 오성은 아버지로서, 도윤은 아들로서, 승우는 새로운 관계의 일원으로서. 복잡한 혈연과 상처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었다. 방 안에 여전히 긴장과 두려움이 남아있었지만 그 속에서 작은 빛이 보였다. 숙자의 죄를 드러내고 아버지의 죽음을 제자리에 돌려놓으며 더는 거짓에 기대지 않겠다는 다짐. 그것이 오성과 도윤 그리고 승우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기찬의 몸은 날마다 쇠약해져 갔다. 위암 말기라는 판정을 받은 이후 그는 마치 모래시계 속 모래처럼 조금씩 줄어드는 시간을 느끼고 있었다. 한때는 두려움 때문에 진단서를 똑바로 들여다보지도 못했지만 이제는 밤마다 차갑게 식은 손끝으로 그 종이를 만지며 스스로에게 되뇌곤 했다. 끝이 다가오고 있다. 그런데 나는 무엇을 남겼지? 그러던 어느 날 기만이 낡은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머리를 다친 이후 아이처럼 행동하는 기만은 중요한 문서가 뭔지도 잘 구분하지 못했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봉투 안에는 친자검사 결과지가 들어있었다. 기찬은 호기심 반, 불안 반으로 펼쳤다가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다. 지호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결과가 눈앞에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던 것이다. 그는 한동안 그 종이를 손에 든 채 움직이지 못했다. 종이에 적힌 문구들이 눈앞에서 춤을 추는 듯 어지러웠다. 이건 거짓일 거야. 누군가 조작한 거겠지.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병원 로고와 서명, 날짜는 냉정했다. 결국 그는 떨리는 다리로 세리를 찾아가 물었다. 세리, 이게 뭐야? 지호가 내 아들이 아니라고 되어 있잖아. 세리는 잠시 굳어 서 있다가 고개를 돌렸다. 그 눈빛은 차가웠고 목소리는 냉정했다. 당신은 몰라도 되는 일이었어. 지호만 내 곁에 있으면 됐으니까. 그 말은 칼날처럼 기찬의 가슴을 베었다. 그는 무너진 듯 바닥에 주저앉아 속삭였다. 난 그동안 내가 힘들다 하면 그냥 참았어. 우리 가정을 지킨다면서도 사실은 외면했더라고. 하지만 지호 문제만큼은 왜 나까지 속였냐? 세리의 얼굴이 순간 흔들렸지만 곧 다시 굳어졌다. 그녀는 끝내 눈을 피하며 그게 내가 택한 길이었어. 틀렸다고 해도 상관없어. 지호만 있으면 됐어. 라고 말했다. 기찬은 눈앞이 아득해졌다. 병으로 무너지는 몸보다 더 아픈 건 마음의 붕괴였다. 그는 이제 아내를 믿을 수 없다는 절망감에 사로잡혔다. 그러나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기만이 그린 그림과 남긴 낙서들이 점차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사고를 당한 그날의 기억이 조각조각 흩어져 나오고 있었는데 그 파편 속에는 세리의 그림자가 선명히 드러났다. 세리 누나가 나한테 시켰어. 기만은 울먹이며 중얼거렸다. 방 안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제인은 숨을 삼키며 기만에게 다가갔다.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기만 씨 누가 시켰다고. 세리 누나 사진 보내라고 했어. 안 하면 혼난다고 했어. 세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니 곧 고개를 저으며 소리쳤다. 머리 다친 애가 무슨 기억을 하겠어. 믿을 수 없는 소리야. 그러나 기만은 종이에 다시 계단을 그리며 떨리는 글씨로 누나 무서워라고 적었다. 아이 같은 글씨였지만 그 안에 담긴 공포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었다. 도윤은 차갑게 세리를 노려봤다. 세리 씨, 이제는 뭘로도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기만의 고백이 흐릿하다고 해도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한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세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절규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이 집안을 지켜주지 않았어. 당신들은 다 도망쳤잖아. 나 혼자서 지켜야 했다고. 그녀의 목소리는 절실했지만 그 속에 담긴 변명은 더 이상 설득력을 잃고 있었다. 제인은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다. 가정을 지킨다는 이름으로 결국 모두를 무너뜨린 거야. 기찬은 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세리를 똑바로 바라봤다. 병든 몸은 기력이 없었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살아있었다. 나는 이제라도 죗값을 치를 거다. 하지만 넌 끝내 스스로 무너지는 길을 선택했구나. 세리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도윤과 제인은 그 순간 더 이상 세리를 변명할 여지가 없는 존재로 받아들였다. 그녀는 가족을 위한다고 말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모두의 상처와 배신의 근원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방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드리웠다. 오성은 눈을 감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고 승우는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세리와 기만을 번갈아 바라봤다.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제 이 집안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병실은 고요했지만 그 고요함은 평화가 아니라 이별의 그림자였다. 창문 너머로 가을빛이 스며들었지만 기찬의 몸은 이미 계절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고개를 돌려 산소줄이 꼬이지 않았는지 확인한 뒤 천천히 숨을 고르며 말을 꺼냈다. 목소리는 낮고 힘겨웠지만 그 안에는 흔들리지 않는 결심이 담겨 있었다. 나는 늘 두려웠다. 아내의 잘못을 드러내면 가정이 깨질까봐, 아이가 상처받을까봐, 나 자신이 무너질까봐. 그래서 외면했고 그게 내 죄였다. 방 안은 숨소리조차 크게 들리는 듯 조용했다. 제인은 두 손을 맞잡은 채 눈시울을 붉혔고 도윤은 의자 팔걸이를 움켜쥔 채 똑바로 기찬을 바라보았다. 오성은 고개를 숙였고 승우는 애써 눈을 마주했다. 기찬은 이어서 말했다. 하지만 이제라도 자수하겠다. 내가 덮었던 죄, 내가 외면한 잘못, 모두 내 몫으로 돌리겠다. 아내의 죄를 대신 감싸지는 않겠다. 세리가 저지른 건 세리의 몫이고 나는 내가 도망쳤던 시간만큼 책임지겠다. 그의 목소리는 끝내 떨렸지만 오히려 그 떨림이 진심을 증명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두려움보다 솔직함이 앞섰다. 세리는 처음에는 고개를 저었다. 그만해. 당신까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 난 가족을 지키려고 한 거였어. 하지만 기찬은 고개를 젓고 단호하게 대답했다. 가정을 지킨 게 아니라 모두를 거짓으로 묶은 거다. 지호조차도 내 거짓 속에 갇혀 있었다. 그 말에 세리의 어깨가 흔들렸다.
그녀는 주저앉듯 침대 옆 의자에 앉아 울먹였다. 그러나 곧 병실 문이 열리고 수사관들이 들어왔다. 장부와 사진, 기만의 고백, 그리고 기찬의 유언은 이미 증거로 모아지고 있었다. 세리는 더는 발뺌할 수 없었다. 결국 그녀는 고개를 떨군 채 조용히 말했다. 제가 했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제인은 숨을 고르며 눈을 감았다. 도윤은 주먹을 쥔 손을 천천히 풀었고 오성은 눈을 떴다. 숙자 역시 이미 법정에서 과거의 죄를 인정하고 고개를 숙인 바 있었다. 이제 이 집안의 거짓은 하나씩 벗겨지고 있었다. 도윤은 낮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이제 조금은 명예가 돌아오신 것 같아요. 오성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을 훔쳤다. 그래. 늦었지만 이제는 진실 위에 서는 거다. 승우는 병상에 누운 오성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손을 내밀었다. 아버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거짓이 아니라 책임을 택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래서 제가 아버지를 인정하겠습니다. 오성은 아들의 손을 잡으며 눈을 감았다. 그 손은 약하고 떨렸지만 분명히 연결되어 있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라도 붙잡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기찬은 마지막 남은 힘으로 다시 입을 열었다. 제인아, 사진을 새로 찍어라. 긁히거나 지워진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남겨라. 그래야 우리가 진실 위에 선 가족이 될 수 있다. 제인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뒤 제인은 가족들을 모아 새 사진을 준비했다. 사진관의 카메라 앞에 모인 사람들의 얼굴은 모두 상처투성이었다. 병과 배신, 죄와 눈물의 흔적이 지워지지 않은 채 남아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누구의 얼굴도 긁히지 않았다. 찰칵 셔터 소리가 울렸다. 사진 속 사람들은 무너진 채로 서 있었지만 동시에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완벽하지 않은 가족의 모습이었으나 그 자체로 진실이었다. 제인은 그 사진을 바라보며 속으로 말했다. 이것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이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여왕의 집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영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아요.